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지랄 같은 세상 긍정적으로 살자 짬뽕형입니다. 오늘은 2021년 6월 11일으로 짬뽕형 첫 영상이 올라간 지 딱 1주년 되는 날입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꾸준히 유튜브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작년 이맘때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금연, 절주, 다이어트를 계획했는데요. 딱 1년이 지난 오늘의 결과는 금연은 341일차, 금주는 49일차, 그리고 체중 감량은 반올림에서 25kg. 이렇게 금연, 금주 다이어트를 성공이라고 할 순 없지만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내일 저의 첫 도전인 바디 프로필을 찍으러 갑니다. 잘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름 열심히 했으니까 유종의 미를 거둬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연, 금주 다이어트를 목표로 했는데 다이어트가 끝나도 유지어터로서 계속 체중 관리를 할 거고요. 금연은 거의 1년 다 돼가는데 금연은 앞으로도 계속 할 생각입니다. 근데 금주는 제가 진짜 엄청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금주는 힘들 것 같고요. 이제 50일 정도 술을 안 먹어보니까 어느 정도 그 술이 없는 그 활기 넘치는 그 아침이 좋아서 앞으로도 필름 끊길 때까지는 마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조금씩 바뀌어가면서 어제보다 발전된 짬뽕형의 모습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짬뽕형의 다이어트 브이로그는 바디 프로필 찍는 것까지 딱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기념일이니까 너 엄청 맛있게 생겼다, 야. 이거는 바디 프로필 찍고 제가 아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긍정적으로 열심히 사는 짬뽕형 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